백석의 백화라는 작품도 앞에 있었던 모닥불하고 표현 형식이 유사한 게 좀 있어요. 우선은 백화라는 건 자작나무입니다. 자작나무. 자작나무는 아주 하얀색이에요. 나무가 이렇게 있으면 요게 뭐 이렇게 좀 뭐 검은색 점이 있기는 한데 요걸 제외한 나머지는 전부 다 하얀색입니다. 그래서 눈이 쫙 내려있는 상태에서 이 나무의 자작나무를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다 눈이 내려있는 듯한 하얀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달까지 이렇게 떠 있으면 그러면 자작나무 숲이 엄청 조금 막 밝게 보이고 약간 신비하죠. 그래서 이 백화라는 게 바로 그 자작나무를 나타내기 때문에 이 자작나무는 우선은 뭐 시각적인 그런 효과를 담고 있다. 이화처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흰색이니까 당연히 순수 이런 거 연결되겠죠. 감각적 이미지를 또 사용하고 있고요. 향토적인 정서, 백석시에서 많이 나타나는 거죠. 그 다음 심미적 체험, 이 단어 잘 기억해 주세요. 밑에다가 심리적 체험 네이버 찾아서 기록해 놨습니다. 그래서 예술적 경험이라고 표현해도 괜찮다. 그래서 어떤 대상을 보고 그 안에서 현실적인 문제를 떠올릴 수도 있고요. 내면 세계가 또는 뭐 현실에 있어서의 어떤 비판적인 면모, 그래서 우리가 현실 참여시 이런 것들을 나타낼 수 있지만 백화처럼 그 대상을 보고 거기서 느낀 어떤 예술적인 감흥, 그냥 심리적인 어떤 발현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심미적 경험은 머릿속에 좀 알아두시고요. 자, 시를 바로 들어갑시다. 어렵진 않아요. 산골집은, 그러니까 요거 주어네요. 대들보도 기둥도 문살도 다 자작나무래요. 그러니까 산골집이 다 자작나무로 되어 있다라는 것은 이 산골집과 자작나무가 묶여 있다라는 것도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자작나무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집을 지탱해주고 있다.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. 삶의 근거입니다. 밤이면 캥캥 여우가 우는 산, 이런 것들은 앞에서도 우리 한번 했었죠. 그렇죠. 어떤 지역이 동물 이름이라든지 이렇게 여우 고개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거기에는 전설이 담겨 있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전설이나 민담들이 자주 등장한다라는 것은 전통적인 것이 살아있다. 뭐 이런 것들과 연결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밤이면 캥캥 청각적 이미지고요. 청각. 그 다음 여우가 우는 산. 그러니까 전설과 민담에 자주 등장하는 소재, 산골이다. 이런 부분들이 사람들의 정신적 삶을 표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옛날 우리 서정주 시 할 때 이런 얘기 좀 했었잖아요. 신선재곤이에서 신화적 상상력. 됐죠? 신화적 상상력과 관련해서는 수능에서 이제 보기들도 출제가 좀 많이 되니까 알아두셔야 되고요. 뭐 민담 같은 경우가 나왔던 게 황반근, 토끼랑 싸우는 거 기억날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다시 다루어지고 있으니까 보기에서도 여러분들도 꼭 체크해 주셔야 돼요. 밤이면 캥캥 여우가 우는 산도 자작나무다. 모든 게 다 자작나무네요.
그 맛있는 메밀국수를 삶는 장작도 자작나무. 그러면 산골집. 자, 그 다음 그리고 감로같이 단샘이 솟는 바구물도 자작나무다. 감로같이 직유법이네요. 단 미각이고요. 달다. 샘이 솟는 바구물도 자작나무다. 그러면 집, 그 다음에 정신적인 거, 그 다음에 국수 음식이죠. 거기에 물까지 전부 다 자작나무랑 어우러져 있네요. 산 너머는 평안도 땅도 보인다는 요거 조심해야 됩니다. 내신에 이거 언젠가 나올 거예요. 여기 나와 있는 이 부분에 근데 뭐 어려워서 백석이라는 인물의 고향이 바로 평안도죠. 화자가 그리워하는 그 평안도가 바로 고향입니다. 그래서 향수랑 연결시킬 수 있는데 아직까지 내신에서 나오진 않았어요. 자, 보인다는 이 산골은 온통 자작나무다. 온통 자작나무다. 그래서 이 전체의 어떤 어우러져 있는 모습이 자작나무로 돼 있는 탈속적인 느낌을 더 강화하는 그런 형태입니다. 왼쪽에 자작나무 이미지 알아두셔야 되겠네요. 탈속적 느낌 꼭 기억해 주시고요. 깨끗함. 당연히 이화 감상 여러분들 다 정리해 주셔야 되겠죠? 요거는 내가 읽어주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아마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기억해서 쭉 정리 한번 해주시고요. 그 다음 뒤로 넘어가서 반복과 변주의 활용. 이 부분은 그 전에 우리 모닥불 할 때도 얘기를 했었어요. 뭐 반복, 열거, 나열 이런 것들 장면의 극대화다. 여기서는 반복과 변주를 통해서 운율 형성, 의미 강조, 그 다음에 산골, 산골집, 뭐 음식, 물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통합되는 느낌. 됐죠? 그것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. 정리 한번 쭉 해주시고 백석시에 나타난 음식 요거 별표 칩니다. 나중에 국수 한번 또 해야 돼요. 됐죠? 그때 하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겠지만 음식이라는 것은 혼자 먹는 것보단 이때 당시에는 이제 공동체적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국수가 만들어지는 과정, 그 다음 국수를 지금만 먹는 게 아니라 전통적인 음식이기 때문에 먼 선조 때부터 이어져 왔던 것. 그래서 국수란 음식 하나에는 국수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온 가족, 전통, 그런 어떤 정신들이 담겨 있는 거죠. 아마 백석은 그런 부분들을 쓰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음식은 미각의 기억뿐만 아니라 함께했던 시간, 공간의 기억, 그 다음에 그런 향기, 문화적인 정서적 기억까지 다 포함해서 가족도 있고 친척도 있고 추억도 있고 모든 게 다 있는 그런 어떤 정감, 요걸 드러내는 것 같습니다. 자, 백석시에 나타나는 음식 그렇게 알아두시고요. 그 다음 백석시의 시세계, 모더니즘과 향토적인 서정의 세계가 조화되어 있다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나오잖아요. 정지용의 향수, 고향에 대한 그리움 같이 연결해 주셔야 돼요. 요거 언젠가 내신에 출제될 것 같은데 아직 안 나왔으니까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 향수 나오니까 반드시 요거 챙겨 놓으셔야 되고요. 그다음 오른쪽 영원한 골조 같이 꼭 기억하세요. 백석거 조만간에 분명히 연계돼서 선택지 좀 어려운 거 나옵니다. 기억해 주세요. 나머지 문제 쭉 풀어서 정리 한번 해주시면 돼요. 자, 여기까지 합시다.